의뢰인은 포천 미래포럼 양호식 대표님이 제정 의뢰하셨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포천시 인문도시 조례 제정 주민발안 간담회 개최를 하였습니다. 간담회 안건으로는 주민추진위원회 의견 수립, 추진위원장으로는 포천시 조례연구회 양성근 회장 초대를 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포천시 인문도시 조, 어, 조성 조례 제정 주민발안 추진위원회 위촉식을 추진 진행하였습니다. 그다음에 추진위원회 구성의 필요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포천 인문도시 조성 조례 제정에 있어서 주민 발의를 통해 조례 제정이 시범적으로 첫 사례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많은 시민단체, 기관, 시민분들이 참여가 필요해서 저희가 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민간주도 일시적인 활동에 있어서 임시기구인 추진위원회 발족을 통하여 행정적, 기획적 결과물을 도출하기 위해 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저희가 구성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은, 다음은 인문도시 조례제정 주민발안 추진위원회 위촉식 및 수임인 작성을 진행하겠습니다. 위촉장을 수여해 주실 포천시 인문도시 조례제정 주민발안 추진위원장이신 양성근 회장님은 좌측 위원님들부터 제자리에서 한 분 한 분 받아갈 수 있도록 위촉장을 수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